어, 됐다.
아, 한 개만 더 꺼낼까요? 여기 카드. 안녕하십니까, 김경민입니다. 지금 사진
안녕하십니까. 저는 루마입니다.
저는 김경민입니다. 먼저 요괴워치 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얘는 전파신입니다. 얘는 번호번호입니다. 얘는 타라락입니다. 타라락이 센 줄 알았는데 일 점이네요. 얘는 골든냥입니다. 반짝반짝거립니다. 얘는 얌양동자입니다. 얌양동자이고요. 얘는 사슴벌레 대장 진화형인 것 같습니다. 이제 얘가 얌양동자입니다.
조금만.
얘는 집안냥입니다. 프리티족이네요. 무리당입니다. 사람한테 호구려고 말하게 하는 요괴입니다. 얘는 번개 아빠입니다. 번개를 쏘는 요괴 같습니다. 얘는 낚시입니다. 낚시를 잘하는 요괴 같습니다. 얘는 어스름족인데 메가티본입니다. 어, 얘는 사람한테 불행을 주는 요괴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 요괴 메달 소개가 있었는데요. 이제 소환송을 들어볼까요? 오, 메가티본 소리 좋은데요? 듬직한 소리네요. 이번엔 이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잘못 넣었나? 저, 어, 죄송합니다. 왜? 어, 소리가 이거는 잘못된 메달인가 봐요. 파편형인데.
이제 얌얌 동작입니다. 장난꾸러기 목소리네요. 지발랑. 어, 지발랑 소리가 이렇게 되고요. 이제 무리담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이제는 번개 아빠를 들어보겠습니다. 형 얼굴 공개는 언젠간 하자.
했는데? 오씨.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 뭔가 흔들렸죠? 죄송합니다.
끝. 이상으로 루마와 제임스의
아니다. 아닙니다. 이 형이가 잘못하고 있습니다.
그, 그 소리 안 난다.
한 번 더 들어볼까요? 한 번 더 들어. 이건 소리 안 나고요. 제로 메달이라서. 이상으로 루마 김경민이었습니다. 안녕.
이제 잠깐 다시 안녕. 다시 안녕.
안녕. 안녕.